깜짝이야. 여기 하나 더 있어. 아, <laughs> 숨어 있었구나. 관캔으로 나왔어야 되네. <laughs> 아, 약간 그런, 그런 타임? 오케이. 간만인데? 아니, 죽어서 티베킹 당하는 거 진짜 일 년 만이야, 나. 으악! 어, 확실히. 어, 나발이 하니까 이런 애들이 슬슬 기어 나오네. 근데 어디 갔냐? 아, 저기서 죽었구나. 어? 사운드 들렸는데? 화분 사운드였고. 아니, 듀얼. 우리 팀이 너무 빨리 잡아. 나도 죽이려고, <laughs> 죽이고 싶은데. 찾을 때마다 죽어있어. 아, 작작 죽어. 야, 나랑 싸우자. 야, 나랑 싸워. <laughs> 나랑 싸우자고. 여기 있다. 슛. 안 돼! 이겼겠지 뭐. 아이 약해? 아, 이렇게 해야 돼. 나의 마지막 자존심이야. 하긴 하되 약간 어? 맞춰준 거야 나도. 너무 너무 초딩인가? 아, 우리 팀이 다 죽여가지고 나 한 번 겨우 찾아서 겨우 죽였네 진짜. 아, 티베킹 하면 또 못 터지나. <laughs> 나 완전 완전 팔기통 엔진이지. 근데 어, 근데 약간의 난 너랑은 달라. 할 수 있지만 음, 난 너랑은 달라. 슛. 음, 간결하게. 코기뮴? 코기뮴은 또 뭐야? 진짜 처음 봄. 만두셔? 이분은 와- 만두나라 공주님이셔? 아, 삼촌 같아? 이번에 뭐였지? 이번 나 유행어 하나 배워왔어. 어, 이따 알려줘야겠다. 님들 모를걸? 아, 근데 잠깐만. 까먹었어. 네이버 검색 기록에 뜰 줄 알았는데 안 뜨는데? 그 약간 못생긴 거 보고 이렇게 말한다던데? 아, 잠깐만. <laughs> 기억 안 나. 누구누구님 하면 넵 하고 개못생긴 여자 캐릭터가, 아저씨 턱수염단 여자 캐릭터가 대답, 어, 밤티! 어, 밤티 맞아! 어어. 나 그거 딱 처음 듣고 밤티라미수인가? 했는데, 맞아. 밤티. 못생긴 거 보고 밤티라고 한대. 어, 맞아, 맞아. 나, 나 배워왔어. 밤티. 밤티룰로 컷! 아, 꽤 지난 거야, 또? 아니, 님들 왜 이렇게 빨라요? 님들 최전방에 있어? 트렌드의 최전방에 있는 거냐고. 저번에 햄부기, 햄북스, 햄부 머시갱이 할 때도 그거 좀 지난 밈인데. 이번에 밤티도 좀 지난 밈인데.
고무가 유행이야? 고무요? 고무짜기? <laughs> 그건 또 뭐야? <laughs> 고무짜기? 진짜 상상치도 못한 단어의, 단어의 혼합인데? 고무짜기? 뭐 난 차라리 그거 말하는, 그거면 이해해. 뭐 골반이 멈추지 않아, 머시갱이. 고무? 고무짜기? 넋놓고 보게 돼? <laughs> 고무짜기 걔가 미쳤어? 나도 미치겠어. <laughs> 뭔 소린지 모르겠어서 나도 미치겠어. 막 애벌들이 단체로 고무짜기, 와 고무짜기 레전드인데 고무짜기 너무 재밌어 이러는데, 어릴 때 뭐 다큐 안 봤어요? 고무나무 고무채집 이런 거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? 얼마나 재밌게 짜길래? 아 진짜로? 아니 요즘 세상 사람들은 다 못생긴 거 보면 밤티라고 말하고 심심할 때는 고무 짜는 거 보고. 진짜로? 세상에 그게 맞아? 아 <laughs> 고무도 개 못생긴 고무 짜면 밤티 고무 짠다고 해? 엠지, 엠지하기 어렵네. 이게, 이게 고무야?
작업자가 천연 고무를 채취할 때 고체화된 고무를 짜내거나 비틀어 여분의 물을 제거합니다. 이렇게 하면 고무의 크기가 줄어들고 운반할 때 무게도 가벼워지죠.
이거 맞아? 아 진짜 이걸 본다고?
그런데 고무나무에서 나오는 라텍스는 걸쭉한 우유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이런 많은 물이 나올 수
진짜로? 뭐 고무를 덕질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고무 짜는 걸 재밌어서 보고 있는 거야? 고무를 느끼는 거야? 음, 그렇구나. 재밌네. 쾌감 미쳤어? 고무 팬이셔? 나는 밤티처럼 고무가 약간 다른 걸 말하는 건 줄 알았는데 진짜 고무를 짜는 거였네? 상상도 못함. 아니 근데요, 아 나 왜 이렇게 믿기지가 않지? 그냥 님들이 말해주는 걸 이해했거든? 내 머릿속에 온전히 다 들어왔거든? 님들이 고무짜기를 즐겨 본다는 걸? 근데 난 왜 그게 왜 이렇게 이해가 안 되지? 그걸 그걸 왜 이렇게 재밌다고 <laughs> 이 계속 머릿속에 새로 고침하면서 이해하고 있거든요? 근데 <laughs> 왜 이렇게 이해가 안 되지? 머릿속에 계속 집어넣고 있는데 머릿속에 튕겨내고 있어. 내가 어 맞아? 너 지금 제대로 이해한 거 맞아? 아니지 않아? 다시 다시 읽어봐. <laughs> 진짜로? 아, 좋아하는 고무를 또 자랑해? 나 방금도 좀 뭐, 내가 튕겨냈어. <laughs> 방금도 어, 나 팅 됐는데?
내가 좋아하는 고무 짜는 걸 자랑한다고? 아, 미친. 다 익은 고무는 또 딱딱해? 어쩌라고. <laughs> 어쩌라고. 어쩌라고 그건. <laughs> 다 익은 고무 딱딱한 건 어쩌시라고요. 나보고. <laughs> 나서 알아? 대박이네. 잘했어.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. 아, 근데 진짜 그게 맞아? 내가 이 들은 게 지금까지 듣고 있는 거에 저번에 그 햄부기 오네논처럼 단 한치의 각색 없이 이게 맞아? 고무 짜는 게 재밌어서 고무 짜는 걸 봐. 이, 이게 맞는 거야? 아, <laughs> 그렇구나. 아, 이건 진짜야? 아, 어, 리얼 혼모노야? 한두 번 속나? 네 번 속았달까? <laughs> 고무 딸 때 본 게. 뭐 밤티까지는 유행어구나. 짧으니까 딱 이해가 됐는데 어렵네. 요즘 트렌드 어렵네. <laughs> 난 저게 난 제일 어이없어. 우주님도 보면 공감하게 될 거예요. 고무의 매력에 빠져들게 될 거예요. 아까부터 계속, <laughs> 아까부터 계속 무슨 곤약 클론이니 나한테 세- 최면 거는 것 같아. 너도, 너도 삼바를 추자. 어, 고무라이팅 당하고 있어, 나 지금. <laughs> 저 그냥 순수한 워딩이 왜 이렇게 킹받지? 뭔가 고무짜기를 보고 있으면 치즈 갖고 한 입 먹고 싶어요. 브리따 치즈 같음. 어쩌라고. <laughs> 나보고 어쩌라고. 진짜 탱글한 치즈 같아요. 애들이 좋아하는 물건 있으면 저거랑 똑같이 얘기한다? 선생님, 이거 제가 만든 건데요. 근데요, 빨간색이 좋아가지고 빨간 공룡으로 만들었어요. 근데 공룡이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저 제가 좀 어, 유행어 이슈로 제대로 집중 못했지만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익은 정도에 따라, 따라 달라요? <laughs> 익기도 해? 고구, 고구, 고구마란다. 고무가 익기도 하는구나. 아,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, 이- 읽을 때마다 머릿속 한켠에서 가로 열고, 어쩌라고, <laughs> 가로 닫고. 왜지? 왜 이렇게 반발심이 들지? 아까도, 아, 전 진짜로 브리타 치즈 같아요. 할 때마다 <laughs> 가로 열고, 어쩌라고. 어쩌라는 거지? 자동 생성돼, 계속. 문장이. 고무를 존중해줘? 그것도 밈이야? 고무 존중도 밈이야? 보면 안다니까? 아니, 봤잖아. 고무 짜는 거 봤잖아. 고무 짜고 계시네. <laughs> 고- 고무 짜고 계셔. 어. 이거야? 이건 너무 커?
흐르는 수액은 그릇을 이용해 받아들이면 됩니다.
<laughs> 아, 이건 너무 커요? 좀 작아야 재밌어?
하얀 밀가루 반죽이 발효되어 부풀어 오른 것처럼.
진짜 어쩌라고다. <laughs> 진짜, 진짜 어쩌라고긴 한데.
고무 입자와 물이 섞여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액체 형태는 나무의 자연 방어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
아, 이건 너무 덜 익었어? <laughs> 아이씨. 나 이제 좀 익는다는 개념을 알 것 같아서 개짜증나, 지금. <laughs> 나 좀 이제, 아, 아, 약간 찰기가 있는 게 익는 거고, 너무 물기 많은 게, 아, 이 이해를 하고 있는 게, 진짜 개짜증나. 아, 익은 게 좋아. 아, 그러죠. 어, 정확해? 어, 핵심을 찔렀어, 나. 고마워.